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내일부터 이어지는 설 연휴를 앞두고 본격적인 귀성이 시작됐습니다. 자식을 만나러 가는 어르신들의 역귀성 행렬도 눈에 띄었는데요. 전통시장에는 모처럼 활기가 돌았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도시로 시내로 자녀를 찾아가는 역귀성객들이 배를 이용해 여수 연안 여객선 터미널에 들어옵니다. 직접 키운 농산물과 선물도 양손 가득 챙겼습니다. 일찌감치 마중을 나온 딸들은 같이 장도 보고 음식도 해먹을 생각에 한껏 부풀었습니다.
김치, 뭐 이것저것 농사 짓는 거, 참기름 여러 가지.
추석 때나 설 때 무조건 우리 요새 오남매 다 살거든요. 온 가족 다 모여갖고.
버스 터미널도 일찍 고향을 찾은 귀성객과 역귀성객들이 한데 뒤섞여 북적였습니다. 한쪽에는 고속버스 배송으로 보낼 택배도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탄핵 정국 속에 맞는 명절이 마냥 즐겁지는 않습니다. 하루빨리 안정을 되찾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국이 좀 안정됐으면 좋겠어요. 좀 서민들 살기 좋았으면 편안했으면 좋겠어요.
일주일 전 한산했던 전통시장은 이제 막 붐비기 시작했습니다. 떡국에 들어갈 가래떡과 고기, 전 등이 불티나게 팔립니다. 어느 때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상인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핍니다.
시장 안에서만큼은 지금 명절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명절 전날까지는 이제 손님들한테 맛있는 떡이랑 떡국 준비해서 팔고 이제 명절부터는 가족들하고 같이 보낼 생각이에요.
어수선한 시국 속에 맞은 설 명절이지만 가족과 함께 즐거운 연휴를 보내려는 마음은 예년과 한결같았습니다. MBC 뉴스 김단비입니다.
물김값이 폭락하면서 산지에서는 이제 물김 폐기 대란마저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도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틀 무렵 진도의 한 김 양식장. 여느 때처럼 수확에 나섰지만 판매조차도 장담할 수 없는 현실에 어민들은 앞이 막막할 뿐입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물김이 생산해서 나오는데 그 물량에 따라서 저희가 폐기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뭐 예를 들면 고흥 쪽에서 불법 면허지에서 물량이 많이 나왔다.
그러면 이쪽이 폐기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과잉 생산으로 폐기된 물김 양만 배 266척 분량인 3,500톤가량. 지역별로는 진도와 고흥, 해남, 신안 순으로 많이 버리고 있습니다. 폭락한 물김값 역시 반등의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 일일이 손으로 퍼나르는 폐기 작업에 지친 어민들은 올해 김의 20%를 모두가 수확하지 말자는 자구책까지 마련했습니다. 물김을 꺼내 아예 보름가량 햇빛에 말려 죽이는 방식으로 품이라도 줄이려는 겁니다. 어민들은 특히 앞으로는 신규 면허 확대가 더 이뤄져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라도 앞으로 이 김 이것을 추이를 봐가면서 2, 3년 지켜봐가지고 그때 상황에 따라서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정치권도 김을 비축 사업에 추가하는 안과 과잉 생산 시 일정 비용을 지원하는 안 등을 정부에 건의하며 빠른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이번 사태를 생산, 가공, 유통 균형에 대한 문제로 보고 계약제 생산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실제 마른 김 가공 공장의 김수매를 촉진하기 위해 저리로 자금을 빌려주고 선착순으로 인센티브를 더 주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우선 생산이 잘 돼야 유통가공이 잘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시기와 그다음에 가격, 그다음에 유통하고 수출까지 가는 전반적인 거를 해수부에서 관리하면서 상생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마련하겠다.
하지만 올해는 이미 전체 물량의 4%가량인 2,700헥타르의 신규 면허지가 허가된 상황. 해양수산부는 김 생산이 종료되는 오는 5월 수출과 내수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내년 확대 여부를 판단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광양시가 1,000만 관광객 유치를 위한 관광도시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지역 내 3개 권역의 관광자원을 연계해 상승 효과를 극대화시킨다는 전략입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양시가 새해 들어 1,000만 관광객 유치를 목표로 한 관광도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그동안 산업철강도시 이미지를 완전히 탈피해 새로운 K관광도시를 선보이겠다는 겁니다. 2025 광양 관광 비전은 백운산과 구봉산, 섬진강 등 3대 권역을 창의적으로 연계시키는 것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백운산 권역은 도선국사 문화관광벨트와 광양읍 미디어아트 관광명소화 등을 연계한 역사와 생태, 문화예술을 아우르는 웰니스 관광지로 구축합니다. 구봉산 권역은 구봉산 전망대를 중심으로 한 관광단지, 포스코 체험형 조형물 등을 통해 산악형 종합관광휴양지로 개발합니다.
이와 함께 섬진강 권역은 윤동주 별빛 아일랜드와 남부권 광역 관광개발 계획 등과 연계해 감성 인문 공간으로 조성합니다.
또 이제 길게 봐서는 한 2030년까지 가야 될 부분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지금 방향이 계속 지금 점들이 지금 찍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계속 연결을 해나가서 좀 더 추가해서 또 보완하고 이렇게 해서 좀 관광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할 계획입니다.
광양시는 세계인이 주목할 수 있는 지역의 정체성을 살린 대형 문화예술 사업들도 더욱 확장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지역의 대표 관광축제로 자리매김한 K-팝 페스티벌과 광양 나이트 앤 라이트 페스티벌 등 다양한 문화 이벤트를 통해 체류형 관광 육성과 지역경제 활성화로 연계시킬 수 있는 해법을 제시할 방침입니다. 특히 이 같은 문화예술 정책들을 주도해 나갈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는 재단 설립도 본격 추진합니다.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초에는 이게 이 문화예술재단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문화예술재단이 문화와 예술을 총괄해가면서 광양의 문화를 한 단계 끌어올릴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에 기반을 둔 기업들과 연계성을 강화하고 디지털 대전환으로 시공간의 제약 없이 즐길 관광 트렌드 구축에도 적극 대응할 계획입니다. 광양시가 새해 1,000만 관광객 유치를 목표로 한 K관광도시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공항에는 항공기 사고를 대비해 즉시 출동이 가능한 소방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난 무안공항은 다른 공항에 비해 소방과 인력과 장비가 턱없이 부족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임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전 9시 3분 여객기 충돌 직후 119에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목포, 무안, 영광 등 무안공항 인근 지역의 소방 장비와 인력을 지원해달라는 무안공항 직원의 다급한 전화였습니다. 차로 2시간이나 떨어진 여수 특수구조대 소방차까지 모두 25대가 동원됐지만 사고를 조기에 수습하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뒤늦게 불길은 잡혔지만 화염이 사그라들지 않아 구조수색 작업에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공항에는 항공기 사고 발생 시 신속한 화재 진압과 인명 구조를 위해 별도의 소방대를 두고 있습니다. 무안공항은 소방차 3대에 34명의 소방 인력이 근무 중입니다. 같은 소방 등급의 김해 제주공항과 비교하면 60% 정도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이마저도 15년째 그대로입니다. 국제선 유치로 무안공항의 한 해 이용객은 32만 명까지 늘었지만 소방 인프라는 3만여 명이던 때부터 멈춰 있는 셈입니다. 매일 해야 하는 소방시설 점검도 소홀했습니다. 한국공항공사의 특정 감사 결과 무안공항 소방대 차량 점검은 규정상 매일 항공기가 운항되기 전에 실시했어야 하지만 그 시점을 지키지 않았고 매일 해야 하는 소방 순찰을 하지 않았음에도 한 것처럼 허위 작성한 사실도 적발됐습니다.
유족들이 제일 먼저 저희한테도 지적했던 게 소방 당국의 대처가 좀 미흡했던 거 아니냐라는 거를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대형 사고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규모인지도 한번 따져보고.
전문가들은 시설 점검 미흡이 취약한 대형 사고 대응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장비의 정상 작동 여부를 매일 정확하게 점검하는 것, 특별히 이착륙 전이라든지 점검 시점을 명확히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안전을 위해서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한편 국회 여객기 참사 특별위원회는 다음 달 공항 소방대 안전 문제에 대해 현안 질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
교통정체가 심각한 여수시 돌산읍 신복 우두간도로의 4차로 확장이 추진됩니다. 여수시는 국도 17호선 돌산 신복우두도로 확장 사업이 일괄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됐으며 총 사업비는 5천억 원으로 예상되고 내년 상반기에 사업 추진 여부가 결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는 그동안 이번 사업의 예타 반영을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국토교통부를 방문해 사업의 필요성과 타당성을 피력해왔다며 제6차 국토국지도 건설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관련 부처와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계속해서 희망 2025 나눔 캠페인에 성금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순천시 용당동 대주 피오레 아파트 주민 일동 208만 9,860원, 순천시 용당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 주민 일동 81만 9,630원, 삼성아파트 28동 주민 일동 81만 2,230원, 삼성아파트 27동 주민 일동 66만 5,580원, 금호관광 김영주 대표의 임직원 일동 54만 원, 여수시 중앙동 7통 주민 일동 40만 원, 순천시 가곡동 대주아파트 주민 일동 33만 9천 원, 저전동 8통 주민 일동 20만 원, 해룡면 선월마을 주민 일동 20만 원, 여수시 한려동 노인회장단 일동 20만 원, 순천시 가곡동 계림아파트 주민 일동 17만 원, 여수시 중앙동 진복식당 10만 원, 희망선어 5만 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희망 2025 나눔 캠페인은 1월 말까지 접수합니다.
오늘은 낮 기온이 10도 이상으로 오르며 초봄 같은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주말까지 비교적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내일 최저기온은 영하 1도에서 영상 4도 사이, 낮 최고 기온은 10도에서 11도에 머무르겠습니다. 파도는 남해서부 앞바다에서 최고 2m, 먼바다에서 3.5m로 높게 일겠으니 풍랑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말이 지나고 월요일부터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 기온도 점차 떨어지겠습니다. 고용노동부 여수지청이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 등으로 사업주 2명을 입건했습니다. 해당 사업주들은 순천에서 제조업체와 건설 현장을 운영하면서 총 24억 원의 임금과 퇴직금을 체불한 혐의를 받습니다. 여수지청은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검찰에 사건을 송치할 방침입니다. 한편 여수지청은 설 명절을 앞두고 임금체불 집중 청산 기간을 운영해 체불액 32억 원을 청산했다고 밝혔습니다.